마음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변하지 않는 고유한 나라는 본질이 정말 있는 걸까요? 아니면 마음이란 그저 끊임없이 변화하는 생각과 감정의 흐름, 일종의 패턴에 불과한 걸까요? 이건 아주 오래된 철학적 질문이자 종교 그리고 최첨단 뇌과학까지 관통하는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여러 분야가 어떻게 놀랍도록 하나의 결론으로 모여드는지 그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고정불변의 실체에 가깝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매 순간 달라지는 패턴에 가깝다고 느끼시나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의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사용할 두 가지 핵심 개념을 먼저 명확히 해두는 게 좋겠습니다. 본질이라고 할 때는 무언가 고정되어 변치 않는 핵심적인 실체를 의미합니다. 반면에 패턴은 어떤 실체가 아니라 관계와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역동적인 과정을 뜻하죠. 과연 우리의 마음은 이 둘 중 어느 쪽에 더 가까울까요? 아주 흥미로운 점은요, 전혀 다른 길을 걸어온 여러 학문 분야가 이 질문에 대해 놀랍도록 일치된 결론을 내놓는다는 겁니다. 그 결론은 바로 마음은 본질이 아니라 패턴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불교의 통찰을 살펴보죠. 불교의 핵심은 나라는 고정된 실체는 없다, 즉 무아사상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서로의 관계 속에서만 존재한다는 연기의 관점이죠. 여기서 마음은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외부의 자극과 조건에 반응해서 일어나는 느낌, 생각, 반응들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하나의 연속적인 흐름, 즉 패턴일 뿐이라고 봅니다. 그럼 이제 현대과학의 최전선, 뇌과학의 세계로 가볼까요? 뇌과학자들이 아무리 뇌를 정밀하게 들여다봐도 마음이라는 단일한 실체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그들이 발견한 건 수많은 뉴런들이 전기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만들어내는 아주 복잡하고 역동적인 발화 패턴이었죠. 우리가 느끼는 기쁨, 슬픔, 소중한 기억, 심지어 나라는 자의식까지도 결국은 뇌신경망의 특정 활성화 패턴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정보이론은 또 다른 각도에서 이 문제에 접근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뇌는 세상을 인식하고 학습하는 거대한 패턴 처리 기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보고 배우는 모든 과정은 결국 외부 세계의 패턴을 탐지하고 그 정보를 효율적으로 압축해서 저장하며 다음 순간을 예측하는 정보 처리 과정이라는 거죠. 따라서 의식, 즉 마음이란 정보들이 고도로 조직화된 매우 정교한 정보 패턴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고대의 지혜인 불교와 주역부터 현대과학의 정수인 뇌과학과 정보이론까지. 전혀 다른 시대, 다른 배경에서 출발한 이 분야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정확히 하나의 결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마음은 패턴이다 라는 것이죠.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논의를 보면 마음은 패턴이라는 결론이 아주 강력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난다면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만약 마음이 그저 정해진 패턴의 반복이라면 우리의 자유의지나 창의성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자, 이제부터 이 분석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 수많은 패턴들은 대체 어디에서부터 생겨나는 걸까요? 패턴을 만들어내는 그 근원, 그 너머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걸까요? 이 질문이 우리를 한 차원 더 깊은 곳으로 이끌어 갑니다. 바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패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모든 패턴이 나타날 수 있는 바탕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바로 잠재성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것은 어떤 고정된 실체는 아니지만 모든 가능성을 품고 있는 근원적인 장, 필드와 같습니다. 잠재성이란 비유하자면 아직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새하얀 캔버스 같은 겁니다. 캔버스 자체는 그림이 아니죠. 하지만 모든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가능성의 공간입니다. 이처럼 마음의 본질은 어떤 특정한 무엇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가능성 그 자체라는 새로운 관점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오늘 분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대 동양 철학인 선불교의 공사상과 현대 최첨단 인공지능의 잠재 공간이라는 개념이 놀랍도록 정확하게 같은 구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공이 텅 비어있기 때문에 오히려 모든 현상이 나타날 수 있듯이 에이아이의 잠재 공간 역시 특정 데이터가 아닌 무한한 가능성의 벡터 공간이기 때문에 상상도 못했던 결과물들을 생성해낼 수 있는 겁니다. 둘 다 아무것도 없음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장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의 논의를 종합해서 마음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내릴 준비가 됐습니다. 이것은 본질이냐 패턴이냐 하는 이분법을 넘어서는 훨씬 더 통합적인 관점이 될 겁니다. 단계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마음에 고정된 실체는 없습니다. 무아의 개념이죠. 둘째, 하지만 실체가 없는 바로 그 자리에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잠재성의 공간, 공이 있습니다. 따라서 셋째, 마음의 진정한 정체는 고정된 무엇이 아니라 이 잠재성의 공간 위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패턴 생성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마음은 분명 패턴의 형태로 드러나지만 우리는 그 패턴이 그려지는 캔버스, 즉 비어있기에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그 공간 자체를 함께 봐야 한다는 것이죠. 패턴과 잠재성, 이 둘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실체인 셈입니다. 결국 나는 어떤 사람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영원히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마음의 본질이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 그 자체라면 우리는 매 순간 어떤 패턴을 선택하고 또 생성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떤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까?